자, 삼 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선분 에이비를 n 더하기 육 대 n의 제곱 더하기 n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했을 때 P가 이사분면 위의 점이 되도록 해야 된다. 일단 내분점의 좌표를 찾아볼게요. 자, n 더하기 육분의 n의 제곱 더하기 n이고요. 선분 에이비, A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고 B가 이, 십사인데 이렇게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찾아라 라는 말이 나와 있죠. 그러면 P의 좌표를 찾아보면, 자, 분모는 n 더하기 육과 n의 제곱 더하기 n을 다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더해주면 n의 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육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것들끼리 일단 x좌표들끼리 곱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엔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n의 제곱 더하기 n과 마이너스 사를 곱해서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엔. 자, y좌표도 마찬가지로 분모는 n 더하기 육과 n의 제곱 더하기 n을 둘 다 더해줘서 n의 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육이 되고요. 자, 크로스를 이번에도 이렇게 곱해줘야 되죠. 그래서 십사엔 더하기 어, 팔십사, 그리고 자, 이것과 이거를 곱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엔 해서 이거를 계산해보면 이 P의 좌표가 n의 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육분의 마이너스 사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n의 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육분의 마이너스 사엔의 제곱 더하기 십엔 더하기 팔십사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이사분면 위에 점이 돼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사분면이라는 게 이걸로 할게요. 자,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때 여기를 제이사분면이라고 불러줘요. 그럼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 자, x좌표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동시에 y좌표는 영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이 x좌표 얘가 지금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고요. 얘가 지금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근데 분모를 보면 이 분모에 나와 있는 n의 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육이라는 애는 잘 살펴보면 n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오랑 같은데 얘는 오보다는 크거나 같죠? 최소값이 오니까. 그리고 얘는 항상 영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분모가 항상 영보다 큰 거예요. 분모가 항상 영보다 크니까 분자의 부호에 의해서 이 x좌표와 y좌표의 부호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분모는 양수고 그러므로 x좌표의 분자인 마이너스 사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십이 얘가 지금 영보다 작아야 되고요. 마이너스 사엔의 제곱 더하기 십 엔 더하기 팔십사가 이번에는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식은 양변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자, 이엔의 제곱 더하기 n 마이너스 육인데 부등호의 방향이 바꿔야 돼서 영보다 커야 되겠죠. 자, 이 녀석도 양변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오엔 마이너스 사십이가 이번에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도 인수분해하면 얘가 지금 뭘로 쓸까요? 자, 인수분해하면 자, 이, 이 이렇게 되고 이 나와야 되니까 음, 이, 삼. 어, 자, 이렇게 돼야 되네요. 그죠? 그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n 플러스 이랑 이엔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n 플러스 이랑 이엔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하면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laughs> 인수분해가 바로바로 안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찾아보면 자, 일과 이 이렇게 되고요. 육, 칠 이렇게 하면 십이, 칠이고 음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육과 이엔 플러스 칠 얘가 지금 칠, 얘가 지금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이 부등식, 이 차 부등식을 일 학기 때 배웠었죠? 각각 풀어보면 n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혹은 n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뭐 이렇게 되고요. 자, 아래식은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보다는 n이 크고 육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래서 얘를 수직선에 이렇게 나타내보면 자, 둘 다 부등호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이 쪽으로 가야 되고요. 하나는 이분의 삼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칠과 육 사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면은 여기쯤 있겠죠. 그리고 육이 한 여기쯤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 해에 해당되는 범위가 지금 이 색칠되고 있는 이 부분이에요. 근데 문제에서는 자연수 n이라 그랬어요. n은 자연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포함, 이 범위에 포함되는 자연수들을 구해보면, 자, 이분의 삼보다는 이가 크죠. 그래서 이, 삼, 사, 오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자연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를 다 더해주면 십사가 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